안녕하세요. 빡대가리 퓨어입니다. 불금을 지나 벌써 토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라스타바드 던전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우선 라스타바드란 어떤 곳인가? 주말에 한해서 70렙 이상 캐릭이 3시간 이용 가능한 월드 던전입니다. 그 다음 라바 던전을 꼭 가야 하는가? 저의 생각은 무소과금 분들은 필수로 가야 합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무조건 가야 하는 곳입니다. 그럼 무엇을 위해서 가야 하는가? 보상이 어떤 것이 있나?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컬렉션입니다. 컬렉션에 보시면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이벤트 5가지 컬렉션이 있습니다. 그 중에 라바를 다니게 되면 저 같은 경우 하나, 둘, 셋, 넷, 일반에서 4가지,
고급에서 하나, 둘, 세 가지, 희귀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의 컬렉션을 끝낸 상태입니다.
일반에 이런 무기들은 라바 상자에서 나온 것을 갖고 인챈트를 해서 성공해서 컬렉션을 박은 거고요. 고급도 마찬가지로 라바 상자에서 나온 걸 인챈트해서 성공시켜서 만든 거고요. 희귀 같은 경우에는 군왕, 마수, 암살, 마령, 명법의 컬렉을 모두 완성을 했는데요. 마수, 암살, 마령, 면법, 동서남북 네 군데의 방을 가서 증표를 모아서 컬렉을 완성을 했습니다. 군왕 같은 경우는 4대 방을 다니면서 증표 1000개씩을 모아서 완성을 했고요. 컬렉션과 더불어 아이템을 확정적으로 만들어서 다이아 수급을 할 수 있습니다. 팔아서 다이아 수급을 하시던지 아니면 내 캐릭이 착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작에 보시면 장비에 방어구, 투구에 명법 군항의 투구가 있습니다. 이 투구는 명법방에서 인장 10개를 제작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제작해서 만든 영웅템은 각인이 아니고 비각인이라 거래를 해서 상당한 고가에, 저희 섭 같은 경우는 27섭에 보통 한 10,000다이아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투구와 함께 갑옷은 마령, 신발은 마수, 장갑은 암살군항, 영웅템 4개로 세트템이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 벨트는 바랑카 벨트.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P50에 AC 1방과 더불어 무게 1000, 그 다음 목걸이는 헬바인의 족쇄, 근댐 1과 금명 3이 있습니다. 그 다음 반지는 slave 반지, AC 1과 힘 1이 있습니다. 누구나 시간만 투자하면 충분히 만들 수 있고 컬렉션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 또는 무소과금들은 필수로 작업을 하고 계시고 누구나 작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는지, 사냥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라바는 어떻게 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던전에 보시면 주말에 토요일과 일요일 48시간 이틀에 한해서 캐릭당 3시간 이용 가능합니다. 월드 던전의 라스타바드 텔비는 10만 아데나입니다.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입장하셔서 떨어지는 곳은 대기실입니다. 대기실에서 바로 위에 보면 중앙광장 텔레포터가 있습니다. 만 아데나를 주고 들어가시면 라바는 총 4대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마령, 마수, 암살, 명법 네 군데 방으로 동서남북 네 군데 방과 나머지 지역, 중간 지역이 있습니다. 우선 중간 지역은 일단 증표가 안 나오기 때문에 추후에 나중에 설명해 드리고, 좌측에 명법 군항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텔리포터 만 아데나 주고 들어가시면, 자, 여기까지는 중앙광장입니다. 중앙광장으로 나오고 안쪽에 왼쪽에 들어가시면 여기부터는 명법 방이죠. 명법 방인데 첫 번째 들어오시면 여기는 텔이 됩니다. 텔이 됩니다. 텔리포터가 되고요. 사냥을 하시면 잠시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응.
자, 지금 제가 증표를 명법 군항의 증표 3개를 먹었습니다. 이와 같이 증표를 모아서 작업을 하는 것이고요. 이 부분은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해드리고요. 일단 들어오시면 데빌로드의 제단에서는 첫 번째 방에서는 무한텔 사냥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시면 이제 보스방이죠. 핫타임에 보스가 출현하는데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집무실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선 사냥이 텔리포트가 안 됩니다. 보시다시피 텔이 안 되고 그냥 이동간에 사냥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 명법 군항의 집무실, 명법방 같은 경우는 다른 곳 세 곳과 달리 언데드 몹이고요. 첫 번째, 그러니까 법사들이 턴 사냥을 많이 합니다. 언데드 몹이고, 두 번째 손상이 됩니다. 검이, 무기가 손상이 돼요. 그래서 손상 안 되는 무기를 들고 사냥해 하셔야지 효율이 나옵니다. 일반 무기를 들고 사냥을 하시면 검이 손상되기 때문에 타격치가 100% 안 나옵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요.
보시면 유독 법사가 많이 있습니다.
귀환 베르를 하셔서 그 다음 방을 한번 가볼게요.
다시 중앙광장, 그 다음 12시 쪽
바로 올라가시면 마령이 있습니다. 마령 군왕의 방. 마찬가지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중앙광장입니다. 마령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12시 쪽에 포탈 바로 들어가시면 흑마법 연구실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첫 번째 방 오시면 그냥 텔 사냥을 하시면 돼요. 몹 잡다가 없으면 텔하시고 텔하시고. 그래서 보시면 보스방은 12시 맨 위쪽에 있습니다.
걸어가기 귀찮으니까 텔을 좀 해보죠. 마찬가지로 12시 쪽 쭉. 아이고 멀다.
다 왔습니다. 두 번째 들어가면 여기는 보시다시피 텔레포트가 안 됩니다.
튼튼한 두 다리로 걸어다니면서 사냥을 하셔야 돼요.
다시 귀환을 하셔서 세 번째 동쪽이죠. 마수군왕 가보겠습니다. 역시 오시면 아직까지 들어가기 전까지는 중앙광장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마찬가지로 돌격대 훈련장, 이곳에서는 텔사냥이 가능하고요. 1시 쪽 보스방으로 들어가시면 마찬가지로 이곳에서는 텔사냥이 안됩니다. 걸어서 사냥을 하셔야 되고요. 원거리 아닌 경우는 경쟁력이 약해서 에보를 누르든 쉽지가 않아요. 수동 해야 됩니다. 자동 사냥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자, 귀환을 하고 마지막 네 번째 방을 가보겠습니다. 중앙광장에서 남쪽 6시 쪽을 가시면 텔을 하면, 자, 오시자마자 여기는 중앙광장입니다. 중앙광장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마찬가지로 여기선 텔 사냥이 가능하고요. 첫 번째 6시가 입구고 11시 쪽입니다. 보스방이. 암살군왕의 집무실, 여기가 보스방이죠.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텔 사냥이 안됩니다.
보스방은 캐리 안 되기 때문에 어택을 당하면 귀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암살까지 4대방을 다 보셨고요. 그 다음 남은 게 이제 중앙광장이죠. 중앙광장을 가서 과연 4대방과 중앙광장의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4대방을 제외한 중앙광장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냐? 첫 번째, 중앙광장에서는 라바 시충석이라고 하죠. 시간충전석. 제가 지금 <clears throat> 물건을 안 갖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라바 충전석이라고 195 다이아의 거래소에 올라와 있는데요. 유일하게 충전석은 광장에서만 나옵니다. 광장에서만 나오고, 광장에서 안 나오는 거는 아까 이 증표 있죠? 이 증표는 안 나옵니다. 그러면 과연 어떤 게 득이고 실인지 찬찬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4대방을 가기를 추천드리고, 시충석 같은 경우 드랍이 잘 되면 모르는데 역시 드랍률은 극악입니다. 첫 번째 극악이고, 두 번째 4대방을 다니셔야지 증표를 모아서 아까 말씀드린 컬렉션을, 캐릭의 스펙을 쌓을 수 있는 컬렉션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면 NPC, PC, PC, PC 이렇게 컬렉을 조금 조금, 컬렉션 spec up이라는 게 어느 한순간 되는 게 아니죠. 티끌 모아 태산이다 생각하시고 하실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컬렉을 하실 수가 있고, 이 증표 같은 경우는 각 방에서 증표 1000개를 모으면 하나의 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AC1을 올리기 위해서 증표 4000개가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 P30을 올리기 위해서 증표 1000개, 1001개가 들어간 거죠.
1001개로 P30을 올린 거고, 근거리 격수 같은 경우는 극명 1을 올리기 위해서 증표 1001개가 들어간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법사나 뭐 저는 신검인데 신검도 필요하고 증표 1001개. 그 다음 맨 밑에 명법 같은 경우는 원거리 명중 1을 올리기 위해서 1001개가 들어간 겁니다. 시간을 두고 이렇게 해서 spec up을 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아까 처음 나왔던 이런 템들은 drop돼서 나온 게 아니고요. 라바를 사냥을 하시다 보면 라스타바드 상자라는 아이템이 나오는데 그 상자를 오픈을 하면 일반템에서부터 고급, 희귀까지, 그 다음에 낮은 확률, 극악의 확률로 비수, 전설급 템이죠. 전설급 템인 이 비수까지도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못 먹어봤는데, 그래서 로또 확률이지만 비수까지도 노려볼 수 있고요. 솔직히 희귀템만 나와도, 희귀템은 제가 먹어봐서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왕 하시는 거 희귀템도 먹을 수 있고, 진짜 재수 좋으면 전설템도 먹을 수 있고, 그래서 라바 작업을 하셔야 되고, 장기적으로는 spec up 뿐만 아니라 다이아 같은 경우는 제작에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듯이 방어구, 투구 같은 경우 명법 투구 AC3에 안전강화 6, 그래서 명법 군항 인장 10개, 증표 10,000개가 들어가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 증표 한 방에서 10,000개를 모으면 빨간 템 하나, 영웅템 하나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트로 보면 암살군왕의 장갑, 마수, 부추, 마령, 로브, 명법 투구 네 가지 템을 착용을 하시면 옵션으로 P100, MP100, P100, MP 회복 10, P 회복 10, MP 회복 10 이렇게 세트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이거는 거래를 해서 팔아도 되고 내 캐릭이 착용을 해도 되고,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도 P50하고 AC 1방, 그 다음 목걸이 같은 경우 헬바인의 족쇄, 긍대인 1, 명중 3, 반지는 slave 반지, AC1의 힘 1. 그래서 이런 템을 만들어서 내가 착용을 하든 거래소에 팔아서 다이아 수급을 하시던지, 보면 명법 투구 8400 다이아에 지금 거래가 올라와 있고요. 마수 부츠 같은 경우 15,000. 이거는 인첸 7로 인첸 해서 축칠 같은 경우 15,000 다이아에 지금 매물이 올라와 있습니다. 암살 장갑 같은 경우 8300 다이아. 바랑카 벨트 13,000 다이아. 보시면 이렇게 제작을 해서 거래소에 판매를 해서 다이아를 수급을 하실 수도 있고, 본캐릭 장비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누구나 손쉽게 갈 수 있고 필히 가야만 되는 라바 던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이 부족한 자료인데요. 좀 더 알차고 정확한 정보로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빡대가리 퓨였습니다. 감사합니다.